안녕하세요. 차이티입니다. <laughs> 와, 정말 이렇게 집에서 촬영을 하는 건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많이 기다리셨죠? 그 대신 제가 정말 정말 좋은 노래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규현의 광화문에서 중국어 버전입니다. 이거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가을을 손꼽아 기다렸어요. 이건 정말 가을에 해야 돼. <laughs> 네, 그래서 아직 여름이 채 가시지 않은 바로 지금 이 시점에 알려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는데요. 어, 규현의 광화문에서는 한국어 버전 노래도 정말 좋지만 중국어 가사가 이제 완벽하게 똑같이 번역되진 않잖아요. 네, 그래서 살짝살짝 이제 바뀌어서 번역이 되었는데 정말 중국어 가사가 예뻐요. 그리고 멜로디랑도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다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근데 하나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아무래도 이제 노래 가사이다 보니까 문법적으로 완벽하다거나 아니면 앞뒤 그 문맥이 좀 친절하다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그런 부분들을 조금 감안하시면서 노래를 음미해 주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바로 가사 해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소절은요.
你现在好吗？时间把夏天留下。
你现在好吗?时间把夏天留下 라고 되어 있는데 你现在好吗? 듣는 순간 오, 익숙한데 느끼셨죠? 네, 당신은 지금 잘 지내나요? 라는 표현이었어요. 그래서 이 好가 좋다라는 뜻도 있지만 안녕하다라는 뜻도 있기 때문에 你好 하게 되면은 안녕하세요가 되는 거고요. 이 뒤에다가 의문을 나타내는 어기조사 吗를 붙이면은 你好吗? 잘 지냈어요? 이렇게 안부 묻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두 가지 잘 기억을 해주시고요. 처음 만난 사이라면은 你好는 적절하지만 你好吗 안부 묻는 표현은 조금 어색할 수 있어요. 처음 만난 사이에 잘 지냈어요? 뭔가 어, 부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요거 참고해 주시고 그 뒷내용은 时间把夏天留下 라고 했는데 항상 이 把가 보이면요. 이 把 앞에 있는 게 주체자예요. 주체자. 네, 그러니까 이 행동을 하는 이 주동적인 그런 주인공이 되는 거죠. 그 다음 把 뒤에 있는 게 객체입니다. 네, 이 주체 행동에 영향을 받는 대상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항상 그 뒤에 술어가 나오게 되는데 동사겠죠. 이 부분에서 이 주체가 객체를 처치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항상 그 뒤에 기타 성분, 보어 같은 것들이 꼭 하나 더 들어와요. 이 기타 성분의 역할은 처치의 결과를 조금 더 선명하고 확실하게 전달을 해준다라고 여러분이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간단하게 여기까지만 할게요. 노래 가사 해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时间 시간이 把夏天 여름을 留下 남겨두었습니다 라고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여름이 채 가시지 않은 초가을임을 나타내주고 있어요. 자, 그 다음 문장을 보도록 할게요.
我低头忙着把每天翻过。
我低头忙着把每天翻过 라고 되어 있는데 我低头低头라는 건 고개를 숙이다 라는 뜻이에요. 반대로 抬头 하면 고개를 들다라는 뜻이 되는데 이것도 이따가 나옵니다. 我低头 나는 고개를 숙이고 忙着把每天翻过라고 했잖아요. A 着 B 하면은 A를 유지하면서 B를 한다라고 간단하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忙着 바쁜 것을 계속 유지를 하면서 지속하면서 把每天 매일매일을 翻过翻过가 원래는 이렇게 책장을 넘기는 거 이제 넘기다라는 뜻인데요. 매일매일을 그렇게 넘긴다라는 거는 매일매일을 이렇게 지낸다, 보낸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러니까 나는 고개를 숙이고, 고개를 숙였다라는 건 비유적이죠. 아무것도 신경 안 쓰고 고개 딱 숙이고 계속해서 바쁘게 매일매일을 보낸 거예요. 왜겠어요? 마음이 이제 정리가 안 되고 계속 생각이 나니까 일에 몰두를 했던 거겠죠? 네, 이제 그런 내용이 있고요. 그 다음 문장은요.
光化门的路口，树叶开始变黄。
光化门的路口树叶开始变黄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光化门 광화문이죠. 路口라는 건 길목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광화문 길목에 树叶라는 거는 나뭇잎이거든요. 네, 여기선 은행잎을 뜻하는 거예요. 한국어 본 가사에도 은행잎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 나뭇잎이, 그러니까 은행잎이 开始 뭐뭐 하기 시작했어요. 뭐 하기 시작했어요? 变黄, 变은 뭐뭐로 변하다. 뭘로 변했냐면은 黄, 노란색으로. 그러니까 광화문 길목의 은행잎들이 노란색으로 변하기 시작했다. 가을이 계속 오고 있다라는 거를 이제 나타내 주는 거죠. 이렇게 계속 계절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는 게 약간 뭔가 시간의 흐름을 좀 나타내주고 있는 것 같아서 더 이 가사가 잘 와닿는 것 같아요. 계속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은
抬头才发现，过去都走了。
抬头才发现过去都走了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抬头라는 거는 이제 고개를 드는 거죠. 계속 고개를 숙이고 바쁘게 이렇게 지내다가 고개를 딱 들어보니까, 정신을 좀 차리고 보니까 才发现 비로소, 发现라는 거는 발견했다라는 뜻이지만 깨닫다라는 뜻도 됩니다. 그제서야 비로소 깨달았어요. 무엇을? 过去 과거는 또 모두 다 走了 갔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灿烂的眼神，凝望的我们。
灿烂的眼神凝望的我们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灿烂이라는 거는 이제 찬란하다, 반짝반짝 빛나다라는 뜻인데, 자, 찬란한 眼神이라고 되어 있죠. 눈빛, 눈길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서로 사랑할 때는 얼마나 이 눈빛이 반짝반짝하고 빛났겠습니까? 그러니까 찬란한 눈빛으로 凝望的我们,凝望이라는 거는 이렇게 바라보다라는 뜻이에요.
보다 看 아닙니다, 여러분. 바라보다이고요. 그러니까 이게 좀 문장이 이제 친절하진 않았지만 이런 뜻이겠죠. 찬란한 눈빛으로 서로를 바라보던 우리는 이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뭐 互相 이런 게 들어가 있진 않았지만 네, 알아서 우리가 문맥을 통해서 해석을 해주어야 합니다. 그 다음 이제 그 문, 밑에 문장을 보면은
一转眼，成为彼此的陌生人。
一转眼成为彼此的陌生人이라고 되어 있어요. 네, 자 여기서도 이제 就가 빠진 것 같은데 E A 就 B 하면은 A 하자마자 바로 B 했다라는 뜻이 되거든요. 一转眼,转眼이란 건 눈길을 돌렸다 라는 뜻인데 이건 정말 눈을 돌리니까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나도 모르는 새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반짝이는 눈빛으로 서로를 바라보던 우리가, 그러니까 그렇게 사랑하던 우리가 눈 한번 돌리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눈 깜짝할 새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네, 그렇게 잠깐의 시간 동안 내가 미처 알아채지도 못한 그 순간 동안 就가 생략이 됐지만 바로 成为 무엇 무엇이 되었다. 뭐가 되었냐면 彼此的彼此 피차 간에, 그러니까 서로 간에 陌生人 낯선 사람. 그러니까 이제 서로의 낯선 사람이 되어버렸다. 그런 거죠. 자, 그럼 계속해서 그 다음 문장 또 보도록 할게요.
抱你在怀中，好像拥有了全世界。
抱你在怀中，好像拥有了全世界라고 했어요. 자, 어, 아쉬움이 많이 묻어있는 것 같은데 抱你在怀中이라고 했는데 抱라는 건 이제 안다라는 뜻이에요. 你 당신을 어디에 怀中怀가 품이거든요. 中은 그 품 속을 뜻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너를 품에 안으면은 好像 마치 뭐뭐인 것 같았다. 뭐인 것 같았어요? 拥有了 소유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무엇을? 全世界 전 세계를. 그래서 너를 품 안에 안고 있으면 온 세상이 다 내 것 같았는데 그 뒤에 문장은
那些瞬间只能再见。
那些瞬间只能再见이라고 했어요. 네, 那些瞬间이라고 했는데 자, 瞬间은 순간이죠. 那些 하니까 그 순간인데 些가 들어갔으니까 그 순간들은 只能 오직 뭐뭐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再见 안녕을 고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 과거는 다 지나간 일이니까 내가 그때 당시에 얼마나 사랑을 했고 얼마나 행복했던지 간에 상관없이 지금은 안녕을 고해야 될 때다. 네, 그런 의미였습니다. 네, 계속해서 보도록 할게요.
我还一天一天傻傻为你站立在这里。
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클라이막스 부분인데 我还一天一天傻傻为你站立在这里라고 되어 있는데 아, 역시 노래 가사 읽는 거 너무 어색하네요. 자, 여기 보시면 我还 나는 아직도 一天一天 하루하루 그러니까 매일을 뜻하는 거겠죠. 나는 아직도 매일매일 어, 傻傻. 자, 傻傻는 이 傻가 바보 같다란 뜻이에요. 네, 傻子 하면 이제 바보란 뜻도 되는데, 네, 어쨌든 傻 하는 바보스럽다란 뜻인데 이게 뻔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여러분. 뻔 하면 정말 뭔가 지능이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뭔가 배울 때도 되게 느리고 잘 못 배우고 약간 그런 느낌인데 傻라는 거는 거기에 초점을 맞췄다라기보다는 굉장히 단순하고 어, 나한테 이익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따지지 못하고 어, 그런 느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순수한 맹한 느낌인 거죠. 傻는. 뻔은 정말 멍청한 <laughs> 그런 느낌이고요. 물론 비슷한 뜻이지만 이런 부분의 차이점이 좀 있어요. 그래서 나는 아직도 하루하루 傻傻 바보처럼 为你 너를 위해서 站立在这里라고 했어요. 站立는 이제 서 있다라는 뜻이고요. 네, 站하고 똑같은 뜻입니다. 자, 站立在这里，在가 站立 서 있다라는 동사 뒤에 왔죠. 그럼 결과 보어예요. 서 있는데 어디에 서 있는가를 데리고 오는 건데 这里 여기에. 나는 아직도 하루하루 바보처럼 너를 위해 여기에 서 있어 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도 너를 잊지 못했고 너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그런 표현이고요. 자, 그 다음에
下一场大雨淋透我的心，看我等待不回来的你。
下一场大雨淋透我的心이라고 했는데 그럼 큰 의미 없는 그냥 되게 슬프다라는 그런 의미인 것 같은데, 자, 下大雨 하면은 이제 많은 비가 내리는 거죠. 下雨는 비가 내리는 거고 下大雨 하면은 많은 비가 내리는 거예요. 근데 一场 했으니까 한바탕이 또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바탕 큰 비가 내리고 그 다음에 淋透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자, 淋이라는 건 비를 맞는다라는 뜻이고 透는 이렇게 뭔가 이제 침투하다 스며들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淋透 하게 되면 비에 젖다라는 뜻이 됩니다. 근데 뭐가 비에 젖었냐면 我的心 내 마음이 비, 마음이 비에 젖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뭐 진짜 비가 내렸다라기보다는 약간 중국어 노래 가사들을 보면은 이 비를 헤어짐에 비유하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바탕 큰 비가 내리고 너와 그렇게 큰 이별을 하고 이제 그 이별이 내 마음을 적셨다. 그러니까 나를 울게 했다. <laughs> 이거 약간 이건 너무 저의 그런 개인적인 해석이지만 어쨌든 저한테는 그렇게 와닿았어요. 자, 그 다음에 看我等待不回来的你라고 했는데요. 자, 여기서는 보고 있다라는 건데 사실 여기서 저는 이 보다가 누가 뭘 보는 건지가 굉장히 헷갈렸었어요. 근데 이제 계속 보고 이제 다른 중국 친구들하고도 이야기를 해보고 하니까 그 비가 보는 거예요. 비가 한바탕 내리고 내 마음을 적셨고 또 그 비가 이제 나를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뭘 보고 있는 거예요? 等待, 기다리고 있는 나를 보는 거예요. 누구를 기다려요? 기다려요? 不会来的你.不会랑은 뭐뭐 할 리가 없다라는 뜻이거든요. 가능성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돌아올 리가 없는 너를 기다리는 나를 본다가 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약간 비가 보는 거일 수도 있고 그냥 내가 보는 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제삼자가 돼서 나를 보러, 바라보는 것 같은 그 내가 보는 거죠. 자, 그 다음 문장은요.
我想我幸福过，因为你幸福过。
我想我幸福过，因为你幸福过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我想, 여기서 이 想은 조동사가 아닙니다, 여러분. 동사예요. 네, 我想 내가 생각하기에는, 그러니까 我觉得,我认为랑 비슷한 뜻인 거죠. 我幸福过, 나는 행복했었어. 因为 왜냐하면은 你幸福过. 자, 여기서 이거는 이제 두 가지로 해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因为你幸福过, 너 때문에 내가 행복했었어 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因为你幸福过, 왜냐면 너가 행복했었기 때문에 나도 행복했었어. 이렇게 두 가지로 해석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너 때문에 행복했어 라고, 행복했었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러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두 가지 다 가능해요. 이 가사만 보면 이 주인공이 그, 그 가수가 규현이니까 이제 남자 주인공이 여자를 더 좋아했던 것처럼 이제 느껴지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너를 이렇게 좋아했었고 그때 당시에 네가 행복했다면 당연히 나도 행복했지. 너가 행복했었으니까 나도 행복했어. 이런 느낌으로도 해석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忍不住又再回头，仿佛你还站在路口。
忍不住又再回头，仿佛你还站在路口라고 되어 있는데 정말 끊어읽기가 안 되네요, 여러분. <laughs> 자, 일단 보면은 忍不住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忍不住라는 건 이제 참을 수가 없다라는 뜻이에요. 자, 뭘 참을 수가 없냐면은 又再回头 그러면 又는 또, 再는 재차, 또 재차, 다시금 回头랑 고개를 돌리는 거죠. 네, 고개를 돌린다라는 건 뭐예요? 그 지나간 과거의 미련이 남아서 그 과거를 계속 이렇게 돌아보는 걸 뜻합니다. 왜냐하면 仿佛라는 게 나왔는데요. 이 仿佛는 마치 뭐뭐인 것 같다, 好像하고 똑같은 뜻이에요. 그런데 좀 好像보다는 음, 단어가 예쁘다라고 해야 되나요? 좀 시나 이런 문학 작품에서 좀 많이 보이는 그런 단어입니다. 네, 자, 마치 뭐뭐인 것 같다, 뭐인 것 같냐면 你还站在路口, 그죠? 너가 还 아직도 站 서 있는 것만 같아. 어디에 在가 끌고 오죠? 站在路口, 그 길목에 아직도 서 있는 것만 같아. 그러니까 우리 사이가 아직 끝나지 않은 것만 같아. 너가 아직도 거기 있을 것만 같아서 나도 나도 모르게 못 참고 계속 이렇게 뒤를 돌아보게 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일 절은 끝났습니다.